안 보이게 숨겨놨네.
음. 그 쌀이랑 이거 다 해놓은 거지.
네, 사진이다.
아유, 그러니까 이거 좋은데 가라고 이거 다 해놓은.
계란도 나와.
그러니까 이게 비방이거든?
계란도 있어요.
쌀은 이건 뭐야? 스킨을 왜 여기다?
와, 잠깐 여기 안에 다 있다.
계란하고요. 그 비방 다 해놨네.
음.
사탕.
음.
이거, 어, 이거 어머니 사진?
사진 빼고.
예. 다 품고 있네. 그건 뭐야? 대추 씨 같은 거. 다 양의 기운만 다 넣어놨네.
네, 이제 없어요.
버려.
그 쓰레기 봉지죠?
싱크대 밑에 이거 다 버려야 되는 거야, 쓰레기랑?
응.
그러니까요. 이거 다 버려, 다 꺼내겠습니다.
싹 버려, 꺼내, 꺼내, 꺼내.
일단 꺼내놓고.
어, 찾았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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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일단 저기다 쓰레기 빼가지고 저기다 냅둬.
네.
여기다 숨겨놓으셨네.
저 쌀은 뭐야?
봉투 어디 있어?
저것도 버려요, 버려. 이거 자꾸, 야, 이것도. 야, 진또야.
네.
이것도, 아니, 만지지 마, 만지지 말고. 너 저 쌀이랑 저거 다 해.
어디 있어요? 아, 여기도 있구나.
어, 그것도 빼가지고 여기다 또.
가위도?
어.
아, 그냥 다 보면 돼?
버리는. 네. 이거 버리는 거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이거.
찾았다고 좀 빨리.
뭐야, 그게?
응?
뭐야?
여기 있던데?
음, 여기, 여기, 여기 있던 거지?
예.
진또야!
이거 어디서 갖고 오셨어?
몰라, 이것도 잘 냅둬가지고 처리할 걸로 해놔.
아, 잠깐만.
여기.
지금 온갖 비방법이 다 여기 있네. 찾아봐야겠어.
이거는 오색찬이 아니라 그건데요?
아, 고네. 고 같은 거네.
아우.
버려, 만지지 마. 그냥 버려. 다 태워버리자.
뭐 했네. 여기 향, 향도, 향 태운
향도 있어?
안에 칼이랑도 다 버려요.
거 태웠는데?
그러네. 안쪽에 또, 잠깐만. 안쪽에 또 뭐 있냐?
칼은 칼 그 커터칼?
없네.
아니, 형.
아니 아니 식칼.
식칼은 여기다 꺼내놔야 돼.
무당이야?
어?
어, 식칼은 여기다 꺼내놔야 돼.
칼.
칼 다 뽑아.
식칼. 어떻게?
아유, 뭐가 뭐가 미끄덩거린다 이거.
쌀이 의미하는 바가 그건데, 이거 다 버려, 버려, 버려.
꽃이랑 쌀이랑. 아, 쌀이랑 꽃.
여기 뒤에도 있다. 뒤에도. 어, 버려, 버려, 그것도. 그거 따로 안 돌아다니게 테이프 가지고 이렇게 똘똘똘 막아가지고.
네. 네.
이거 하루 종일 이렇게 할 거야?
어차피 내일, 내일도 또 써야 되니까, 그냥 몸 좀 더
여기 있는 건 다 버리지 말아요.
음.
사오라 했거든.
그냥 이거 그대로 올려놓을게요.
그건 안 돼. 그건 나요 안 해.
어, 사람이 그래서 곱게 살아야 돼. 너무 안타깝다. 너무 안타까워.
잡아서 해야 돼.
선생님, 냄새.
아니, 냅둬. 이거는 우리가 건드릴 문제는 아니야. 전문가가 해야 돼.
그, 저 물, 물 애들.
어, 물, 물을 왜 여기다 받아놓는 거야?
자, 물.
지금 생수가 없어서 여기다 받아놓은 것 같은데. 버려, 버려. 그냥. 물 사, 물 사다 줄게. 생수를 여섯 개 묶음 큰 거 있잖아. 일 점 이, 일 점 오 리터. 박스에 있어. 빼야 돼, 가서.
이쪽 안쪽에, 저희가 보시면은 이 안쪽에 보시면 뒤로 이 초파리 알 엄청 많았었거든요.
와. 초파일이요?
뒤쪽으로 초파리 알이 엄청 많았었는데 지금 저희가 락스로 깨끗하게 이제 소독을 이렇게 해놨어요.
네. 이야, 이거 싹싹클링 사장님 진짜 장난 아니시네요, 진짜.
예, 그래서 저희, 저희 싹싹클릭 공오공칠에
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지금 하얀 색깔 새우젓갈이 싱싱한 새우젓갈일까요? 아닐까요? <laughs> 어떻게 눈으로 어, 어, 저 가져가세요.
엄청 있다.
그대 아,
저의 메두사의 방패를.
아!
떨어진다.
전 헤라클레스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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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레인지에 한번 끓이면 안 되나?
아, 빨리 가. 아, 빨리, 빨리, 빨리. 준비됐습니다.
저 락스물에 소독 한번 했습니까?
네. 소독 한번 하겠습니다.
네.
이 성수로 말할 것 같으면 메두사를 처리할 성수입니다.
종량제.
준비됐습니다, 마사장님.
오케이.
오케이.
자, 종량.
동량.
정량.
마사장님.
네.
사전에 이런 얘기 없지 않았습니까? <laughs> 이 새우젓들로 말할 것 같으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잠시만요. 내 손에 지금 내 손에 지금 내 손에 지금 내 손에 새우젓들이 붙고 있습니다. 이, 마사장님, 마사장님, 잠시만요.
괜찮습니다. 단백질이에요.
마사장님, 큰일 났습니다.
네. 장갑 안으로 파고들고 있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살려줘요. 나 물 좀 뿌려줘 여기다 진짜로. 구더기들아, 잘 가라. 아, 얘네 안에 들어가서 분해되고 있어. 이 구더기들 제가 보내드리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그럼 제 신발을 좀 씻겨드려야 될 것 같, 씻겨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나는 신데렐라. 아, 근데 왜 양말.
예? 요새 유행입니다.
저랑 한번 깍지 한번.
고마워요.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요새 유행하는 겁니다. 좀 시켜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라젠카.
이것도 그냥 버리고 와.
생명체들이 들어가고 있습니까?
꽃 피우지 못한 생명체들이
지하세계에서 활개치겠죠.
그럼 보통 여기서 돌연변이가 돼가지고 오지 않나?
그렇습니다.
아, 나 잠깐만. 여기 멘탈 힘들다.
계속 나오더만.
밖에 쓰레기 떼는 거 맞지?
어, 봤어요. 그리고 보, 나 보면서 왔어.
네, 이거 그냥 이거 그냥 김장 봉투야, 사실.
너가 해, 너가. 이거 칼 꽂았던 거거든. 이거 뭐 어떡하라는 거야?
이거 수거하라고 하셨어요.
수거해야 된대요.
수거해.
네.
그거 수거해가. 차에다 넣어놔.
저희가 이제 또 이렇게 그 깨끗한 식수를 제공했습니다. 어, 아까 전에 여기가 아비규환이었거든요. 여기가. 여기 또 정리가 마무리됐습니다.
여우야, 네. 너 무스하고 가서 쌀 좀 사와.
혼이 빨린 것 같아.
지금 구더기 이후로 쇼크 왔어. 누리끼리 껌껌, 누리끼리 껌껌, 누리끼리 쌀이 부식된다. 누리끼리 껌껌.
밥통도 사야 될 것 같은데.
밥통이요? 코코 하세요?
사올까요?
사와.
네.
쓰레기 봉투 좀 가져와봐. 야, 여기 자꾸 누가 비방해.
왜요?
신경쓰 소금 졸라 많아.
오케이. 반반 끝.
와.
와. 계속 나오는데요?
시작해, 진짜 너도.
네네네.
사실 이런데 쌀이 너무 많아.
소금이랑 쌀이랑 다 뿌려서 그래. 계속 뭐 했어야 돼.
형? 일단 여 집을 털고 형이 뽑아야 돼.
아니, 내가 뽑고 여기 털어.
여 집게 나올 텐데?
아니야. 몇 개 나와. 아, 파란색이야.
봐봐, 여기 짚고 나온다니까요?
네.
안 나온다니까요? 파란이랑.
형, 제가 뽑으면 빨간색 나올 것 같아요.
기다려, 기다려봐. 자, 다시. 어? 아, 이거 페이크 당한 거야, 다시. 야, 빨간색 빨리.
<laughs>
걔는 레전드.
와, 파랑만 나온다.
신기하다.
이게 더 레전드요.
다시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또? 신사임당.
아이, 왜 그래.
와.
어, 이,
여기 철거해야 된다.
이게 더 레전드야.
아, 뭘 묻어 아니야. 내가 철거해야 된다고 말했잖아. 안 나온다고.
제가 봤을 때 마술사 같아요.
어디서 야바이꾼 될 것 같아?
야바이꾼 했지.
왕 형님은 투잡 뛰셔도 될 것 같아.
음.
청소업체랑 고스트헌터.
야, 이거 아니, 왜, 제발.
진짜 마술 빼고 다 잘해.
이런데 왜 다 숨겨두셨을까?
그 찾은 것도 대단해. 진짜 형님 시집가도 되겠다. 아버님 피던 담배를 계속 피워서 무셨구만. 제사를 안 지내고.
자, 여러분들 청소가 다 됐습니다. 따라라따따. 엄청 깨끗해졌죠, 진짜. 그때 화련쌤이랑 막 여기 앉지도 못해가지고 막 옹기종기 앉아있었을 때 기억나시나요? 화장실은 그때 안 보여드렸는데 화장실조차 어, 그 정도였습니다.
화장실은 좀 카메라에 담기 좀 뭐에 있었어. 어.
진짜 보면은 여기 위에도 굉장히 뭐가 많았었는데 장난 아니죠.
진짜 다들 고생 많으셨다.
또 시원 형이 아까 사오라고 하셨던 또 제보자님 드시라고 물이랑 쌀 두 포대.
분 이상 좀 걸릴 것 같다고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아닙니다. 아, 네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향이랑 담배 같은 거 피우시잖아요. 그거 되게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또 어머니께서
어머니가 맨날 촛불 저 물 떠놓고 소복 입고서 빌어줬대요.
아,
우리 아들 잘 되게 해달라고. 이게, 이게 손에 바르는 거 이거 하나 가져가세요.
아, <laughs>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가보겠습니다, 어머니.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푹 쉬세요.
그 저희가 이제 여기 집 그 컨텐츠 마무리했고요. 무리하게 이제 헌팅이 들어가기보다는 그래도 저희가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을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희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뭔지를 생각하고 저희가 진행했던 부분에서는 삼기분들 그리고 마항이 형님, 덕근이 형, 그 다음에 뱅진이, 그 다음에 뭐 진또 이렇게 해서 가장 고생을 많이 해줬어요. 왜냐면 그 정말 악취 속에서 묵묵하게 다 해주고 자기 일처럼 이렇게 청소하는 거 보고 진짜 너무 고생 많고 진심이구나. 좋은 일을 하려고 이게 컨텐츠 를 만든 건 아니었잖아요, 사실. 근데 이제 이게 또 좋은 일로 가고 있다고 전 생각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심령적으로 좀 도움이 되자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일상의 여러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거는 굉장히 우리 멤버들로서도 좋은 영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더 좋은 컨텐츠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희 팀 자체에 대한 근본 자체도 계속 이렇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으로 갔으면 하는 마음이 좀 크네요. 좋은 계기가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 잘 털었죠?
네네네.
어, 항막도 잘했고,
집까지 잘 털었습니다.
네, 잘 마쳤습니다.
네, 그리고 인왕산 팀도 어떻게 잘했나요?
네. 아, 되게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카논 또 인왕산 오기 위해서 대구 내려갔다가 급하게 또 올라왔거든요. 비웅이하고 카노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우리 무스가 또 여우 옆에서 든든하게 또 이렇게 촬영해줘가지고 어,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 한 명 한 명 한 명 멤버들이 노력하지 않은 멤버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더 발전하는 팬텀하츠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